지수화풍이 사원소죠? 지수화풍에서 빠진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영혼이죠? 맞아, 맞아요. 지수화풍 플러스 영혼까지 오원소가 여러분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수가 수소야, 수소. 그러니까 이 수소로 여러분 다 만들었죠? 이 별, 이 땅도 수소로 만들었어. 그러니까 이 불교가 얼마나 잘못되어 있냐면은 지수화풍이라고 하는데 이 수소가 화도 풍도 다 만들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수에서 다 나온 거야. 수에서. 알겠죠? 그러니까 이 흙도 수소를 가지고 만든 거예요. 수소를. 알죠? 구리 봐요. 제일 처음에 수소 하나가 수소, 두 개면 헬륨, 세 개면 리튬, 네 개면 베릴륨, 다섯 개면 불소, 여섯 개면 탄소, 일곱 개면 질소. 맞죠? 그러니까 수소, 눈에 안 보이는 잔잔한 수소가 일곱 개면 질소야. 먹으면 죽어요. 여덟 개면은 산소야. 그 수소 하나가 더 있으니까 우리 몸에 좋고, 수소 두 개만 빼면 탄소야. 먹으면 죽어. 마시면은. 그죠? 그러면은 수소가 여섯 개 모인 게 다이아몬드야. 다이아몬드 맞죠? 네. 수소가 여섯 개 모이니까 탄소가 됐잖아. 탄소는 탄소인데 왜 석탄도 탄소고 다이아몬드도 탄소일까? 내가 물어보는 거야. 석탄은 그냥 발로 깨면은 깨져 안 깨져? 구두로 밟아버리면 와장창 흑연 탄소인데 분질리잖아. 그래 안 그래? 다이아몬드도 탄소인데 왜 안 분질리지? 에? 열에 의해서 도자기 헐걸 도자기를 해나가 열에 구워놓으면 돌멩이같이 돼야 안 돼. 탄소도 열이 몇 도냐 따라서 다이아몬드가 되고 열이 낮으면 석탄이 되고. 알겠죠? 달라지죠? 달라지죠? 이래서 그 열의 차이에 의해서 달라진 거지. 물질이 다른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석탄이 여섯 번째가 다이아몬드야. 일곱 번째가 질소야. 여덟 번째가 산소야. 아홉 번째가 뭡니까? 플로레. 열 번째가 뭐예요? 네온. 응? 네온이야. 열한 번째가 뭐예요? 나트륨, 소금이야. 그래 안 그래요? 이 세상에는 세 가지 소금이 있어요. 세 가지 소금이 뭐 뭐지?
아, 세 가지 금이 있다고. <laughs> 정금. 정금은 그 우리가 팔찌 끼고 있는 금이야. 그 다음에 또 무슨 금이 있죠? 소금. 소금 있잖아. 소금은 음식에 들어가는 금이야. 이거는 우리 외관에 들어오는 금이고, 요거는 내면으로 들어오는 금이야. 요게 없으면 죽어. 맞아, 맞아요. 에? 바닷물도 없어지고 소금이 없으면 썩어버리고 지구는 살아남을 수 없어. 그러니까 요 소금이 지구를 지켜주고 있는 유일한 물질이잖아. 알겠죠? 그러면 우리의 외부에서는 정금, 순금이, 금이 필요하고 내부에 들어가면 소금이 필요해. 이 테레비가 금이 없으면 테레비가 안 나와요. 맞아, 맞아요. 외부 세계는 금이 있어야 영상물을 볼 수가 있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그러니까 금이 꼭 필요한 겁니다. 그 다음 내부 세계는 소금이 없으면 한 두 달만 소금을 안 먹었다? 죽어요. 알겠죠? 어. 그 다음에 마지막 금은 뭐예요? 음. 지금이야, 지금. 이 지금이라는 글자는 이 금자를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이 금자를, 지금이라는 금자를 할 때는, 지금이라는 금자를 할 때는 이 금자예요. 이제 금자. 그러면은 이 이제 금자가 지금인데, 이 지금은 굉장히 소금보다도 정금보다도 더 중요하죠? 네. 지금 허경영을 여러분 만나고 있어 없어? 알겠어요? 음. 그런데 이 원소 지수 화풍이 이렇게 원소가 있는데 뭐 이야기하다 보니까 내 지금 내가 이 말하는 순간이 제일 중요한 순간이야. 이게 금덩어리 같은 시간이라 그래 안 그래? 금쪼가리 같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이라는 이제 금자 말고 순금이라는 금자 써도 되는 거야. 지금이. 응? 무슨지 알죠? 예, 그래서 이 지수 화풍이 열한 번째가 뭐라고 그랬어요? 소금이라고 그랬잖아. <laughs> 이거 방금 내가 이야기했는데 다 잊어버렸어. 어? 열두 개가, 수소가 열두 개가 모이면 마그네슘, 열세 개가 모이면 알루미늄, 그 다음에 열네 개가 모이면 규소, 열다섯 개 모이면 인, 여러분 몸의 뼈, 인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열여섯 개가 모이면 황, 열일곱 개 모이면 염소, 응? 그 다음에 열여덟 개 모이면 아르곤, 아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열아홉 개가 뭐면? 음? 포타슘. 그러면은 계속 나가다가 이 숫자가 하나하나 늘어나면서 이것이 쭉 변해가죠? 그래 변해가다가 나중에 칠십아홉 개가 되면 금, 칠십여덟 개면은 수소가 칠십여덟 개면은 백금. 색깔이 바뀌어버려요. 칠십아홉 개면은 금, 팔십 개면은 또 뭐로 바뀌어? 수은. 온도계, 온도계 안에 수은. 무슨지 알죠? 네, 구십네 개가 되면 플루토늄, 우라늄, 구십이 개는 우라늄. 그러니까 구십일 개는 플루토막티늄. 이렇게 백열여덟 개라는 원소를 가지고 이 사물 전체를 만들었는데 수소 하나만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화풍이라는 원소는 이게 가짜야. 화, 수만 있는 거야. 수. 수라는 원소 가지고 지구가 다 만들어져 있어. 모든 강물질, 모든 흙, 모든 돌, 할 것 없이 모든 것은 수소로 다 만들어. 그 만든 자가 지금 여기 와 있어, 안 와 있어? 와 있죠? 음. 그래서 저 인도의 저 괴상한 이름들, 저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저게 전부 가짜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야. 저거는 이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원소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들입니다. 네. 알겠죠? 그러니까 뭐 저거는 뭐 이야기할 가치가 없는 거야. 저 사람들이 써놓은 세계는 하나도 말이 되는 게 없어. 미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옛날에 지구에 뭐 어떤 사람이 살았다 뭐 이런 거 전부 가짜야. 알겠죠? 네. 여러분과 같은 인간들이 계속적으로 살아온 거고, 내가 여섯 개의 인간을 만드는 거 이야기했죠? 네. 제일 처음에 만든 거 네피림부터 시작해서 사피엔스, 어? 호모 에렉투스, 알겠죠? 네안델타인, 어? 미토콘드리아 이브, 그 다음에 아담. 그래 이렇게 여섯 단계 인간을 만든 거야. 삼억 오천만 년 전에 만든 거, 또 만 년 전에 인간을 마지막 만들었죠? 만 년 전에 만든 인간이 어떤 인간이에요? 아담이죠. 아담을 우리는 환인이라고 그래. 환인. 그러면은 그때 만 년 전에 만든 인간들이 한민족과 유대인들이야. 알겠죠? 저 중국은 십오만 년 전에 만든 사람들이야. 그래서 우리하고 약간 달라요. 알겠죠? 음. 그래서 이 우주의 물질 지수화풍은 불교에서 이렇게 분리해 놓은 거예요. 알겠죠? 불교에서 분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물질은 흙이 있고 물이 있고 불기운이 있고 바람기운이 있는 거. 이거는 물의 온도에 따라서 바람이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이걸 풍이라고 꼭 해야 됩니까?
맞아, 맞아. 물의 온도가 차면은 바람이 일어나는 거야. 맞아, 맞아. 더운 데와 찬 데가 있죠? 그래서 지구가, 지구가 이렇게 더운 데와 찬 데를 왜 만들어 놨냐면은 태양 때문에 해가 안 비치는 데가 있죠? 그래서 이게 바람이 순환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렇게 여러분 바람이 돌게 해놓은 거야. 알겠죠? 예. 자, 그 질문은 그러면 끝내고.